안녕하세요, 히데입니다. 오늘은 클랜원들이 영겜 하길래 제가 들어와서 <laughs> observing 좀 보겠다고 해가지고 녹화를 하게 됐네요. 지금 보이시는 진영에 하우젠 버블 세탁기 선수하고 성충 테란인데 마스터네요. 모르고 금화로 표시해버렸는데 딱히 상관없겠죠? <laughs> 일단은 아마도 관전자분 로딩이 조금 걸리신 것 같고요. 네, 바로 경기 시작됐네요. 자, 일단은 먼저 보이는 진영 쪽에가 이제 하우젠 버블 세탁기 선수죠. 노래 꺼져 있나? 아, 꺼져 있었네요. 자, 그리고 한시 방향에 네옥스 클랜의 성충 선수요. 배경음이 굉장히 크네요. 너무 큰데? 조금만 더 줄여볼까요? 아, 이거 주음량을 줄인 거구나. 30? 아, 이 정도가 딱 적당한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이쪽은 성충 선수인데요. 금화가 아니라 마스터인데 제가 모르고 금화로 눌러놨어요. 자, 그리고 병영 올라가지고 있는 모습. 그러면서 가스 올라가고 있고요. 버블 세탁기 선수는 지금 가스 하나 올리고 무난하게 19 더블 가져갈 것 같고요. 성춘 선수가 지금 two가스 올리고 있고 더블 안 가져왔습니다. 이거 아마도 111 가지 않을까 싶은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들거든요. 하우젠 버블 세탁기는 무난하게 지금 정찰 가고 있기 때문에 들어가서 확인해 줄 수 있고 모든 걸 볼 수 있어요. 아마도 반응로를 빠르게 달기 위해서 일부러 병영을 약간 비껴서 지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서 하우젠 버블 세탁기는 뒷마당 있는지 없는지 확인, two가스 확인, 그 이후에 군수공장 올라갈 거라는 건 당연히 누구든지 알 수 있는 모습이겠고요. 이렇게 되면은 지뢰드랍이라든지 해방선 푸시 또는 이제 택류선 이거 세 가지, 아니면은 뭐 요새 좀 이상하게 하는 뭐 사이클론 푸시 이런 거 나올 수도 있긴 한데 일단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아니면 그냥 무난한 지뢰 드랍일 수도 있겠고요. 일단은 보호고로 심시티로 입구를 막아주는 모습, 그 이후에 기술실 달아주네요. 일단은 두 번째 가스 올라가면서 수정탑까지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버블 세탁기고요. 자, 지금 차원관문 연구 눌러주고요. 그러면서 아, 이거 맞네요. 제가 말했던 사이클론. 사이클론이랑 병영 시야거든요. 이거 병영이 여기까지 가게 되면은 시야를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서 사이클론으로 계속해서 하나하나 짤짤이로 먹는 그런 빌드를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건설로봇 5개 나가주고요. 성춘 선수가 지금 날비를 꺼내 들었네요.
어디까지 푸시를 계속해 나갈지 한번 지켜봐야겠죠? 그러면서 사도 일단 하나 나와 있는데, 사도 나가죠? 환영분신. 자, 사이클론 오고 있고요. 이거는 수리를 위한 건설로봇 5개인데 안 걸리는 방향으로 가고 있는 모습이지만 병영이 걸립니다. 자, 이때 좀 예측할 거예요. 이제 수정탑을 일단 언덕 위쪽 뒤쪽에다가 박습니다. 자, 이거 깨기 위한 게 이제 병영하고 사이클론이 같이 오는 거거든요. 네, 사신 잡아냈습니다. 한 대 맞았어요. 건설 로봇도 같이 와주고요. 제가 이거를 본 적이 있었거든요, 옛날에. 그래서 제가 이 사이클론이랑 병영 푸시가 올 것 같다라는 느낌이 조금 들긴 했어요. 병영 띄우자 말자. 자, 이렇게 다 깰 수 있어요. 이러면 강자가 사거리가 생각보다 낮아요. 취소하고요. 병영은 거의 무적이라고 봐도 상관이 없습니다. 건설 로봇이 또 5개가 따라왔고요. 사이클론도 계속해서 살려낼 수 있죠. 자, 2기, 하나는 추적자. 와, 성춘 선수 이거 버블 선수 잡겠는데요? 이거 지금 많이 위험합니다, 지금. 자, 이거 리페어 한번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요, 리페어. 그쵸, 리페어 한번. 사이클론 3개째까지. 이 빌드가 쓸 줄만 안다면은 굉장히 날카로운 빌드긴 해요. 근데 이게 되게 어려운 컨트롤을 해야 되기 때문에, 너무 깊게 들어왔지 않았나 싶은데요. 네, 사이클론이 3기 리페어 다 하고 들어오는 게 낫지 않았을까 싶었는데, 자, 리페어 들어가고 수정탑 제거. 수정탑 몇 개 제거됐죠? 그게 그걸 못 보네. 얘는 단축키가 없구나. 아, 멸자 나와서 막히는 분위기인데 갑자기? 더 많은 피해를 줬어야 되는데 그 부분이 조금 아쉬웠죠. 멸자 눌렀구나. 제가 못 봤네요. 그 이후에 어쨌든 더블 가져가고 있고요. 네. 어쨌든 이걸로 끝을 보겠다라는 생각은 아니었네요. 성춘 선수가 그냥 상대방의 그 분광사도를 좀 제지하면서 자신이 조금 더 주도권을 가져가면서 게임을 플레이해보겠다라는 생각인데 피해를 더 줬었어야 됐지 않았나? 약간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드는 부분이죠. 지금 딱히 뭐 할 거 없으니까 병영 다시 돌아가고요. 그 이후에는 탱크 눌러주고 있습니다. 하우젠 버블 세탁기 선수는 관문 늘려나가면서 6관문, 로공, 분광기. 일단은 뭐 멸자 2개 태워서 갈 수도 있겠고요. 아니면 사도 드랍이 다시 떨어질 수 있겠죠. 6개씩. 일단 사이클론 집에 들어가고 관측선, 병영 2개, 사이클론 해병. 그리고 또 탱크네요, 이번에.
자, 추적자로 병영을 열심히 제거해주고 있습니다. 이 병영은 뭐 살릴 수는 없겠죠. 사이클론 두 기가 일단은 뭐 게릴라로 가보지만 그 전에 끝나겠고요. 추적 멸자 두 기와 일단은 푸시네요. 견제가 아니라 일단은 지금 들어가는 강력한 푸시 한 방인데 이거 막을 게 없어요. 진짜 없어. 사이클론 3개가 전병력이 단데 이거 잡히면 할 게 없어요. 사이클론 지금 2개라기보다는 이거는 뭐 피가 없기 때문에 하나만 있다고 봐도 무방하겠고요. 지금 추적자 멸자 2개가 있기 때문에 지금 이거 뚫어낼 수 있어 보입니다. 충분히. 탱크가 2개 이상은 있어야 막을 텐데, 아, 멸자 앞전멸 멸자 GG네요.